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테일드 데몬슬레이어 방치형 RPG라는 게임, 오늘 여러분들과 사전예약 소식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픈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트레일러 영상을 보시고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방치형 장르가 좀 있기 때문에 캐릭터 성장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나와지고 있습니다. 오, 외관 멋있는데? 스킬에 관련된 부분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법사 같기도 하고. 자, 간략한 영상으로 우선은 만나봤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1월 24일 정식 출시가 확정이 됐죠. 얼마 남지 않았네요, 여러분들. 자, 컨트롤이나 스킬에 관련된 부분은 손가락 하나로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핑거 스킬샷 나와져 있죠. 쉽게 쉽게 진행된다는 그런 표현이겠죠. 자, 그리고 앞서도 보여드린 영상에서 영웅을 성장할 때마다 다양한 지역뿐만 아니라 외관도 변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별 하나, 별 3개, 별 5개로 나와져 있네요. 뭐야, 4명을 한꺼번에 키우는 건가? 다양한 스킬과 패턴을 공략하라. 방치형이라고 말은 했는데 보스에 관련된 패턴이 또 존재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거 수동하는 재미도 있겠는데. 자, 우선 이도류, 뭐 원거리, 법사, 뭐 대검을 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캐릭을 같이 키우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 우선은 앞에 보여드린 내용이 장비를 설명하는 거였네요, 여러분들. 자, 앞서 첫 번째 대검을 사용할 때는요, 이렇게 스킬이 또 달라지고요. 두 번째 원거리 캐릭을 사용할 때는 또 요런 스킬들이 있고, 또 법사에 관련된 부분을 할 때는 스킬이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이도류를 사용할 때는 요런 스킬이 보여진다고 합니다. 각각의 무기를 마스터할 수도 있고요. 성장을 한다고 해서 외형이 변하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투구 모양 이렇게 나와져 있고, 갑옷 모양 이렇게 나와져 있고, 또 무기에 관련된 모양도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색깔이 다른 것만큼 당연히 등급은 존재한다라는 거. 코스튬을 수집하라고 나온 만큼 뽑기에 관련된 부분, 현질성 요소가 여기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란색 등급은 전설 아니면 신화 등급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캐릭에 관련된 외형 모습은 꽤나 잘 뽑힌 걸로 보여져요. 아, 조금은 아쉽지만은 가로형이 아니라 세로형 장르로 나온 것 같은데요. 캐릭터 레벨이라든지 투력, 그리고 게임상 재화, 현질성 재화인 보석도 나와져 있고요. 보스라든지 컨텐츠, 현재 진행 상황도 나와져 있고요. 자, 오토 시스템 나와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부분 보시면요, 검에 관련된 부분이 있고 지팡이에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swap을 할 수 있는 분위기로 진행이 될련지 아니면은 캐릭 자체가 바뀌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우선 여기 보이는 것처럼 무기 관련된 swap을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던전에 관련된 부분, 영웅에 관련된 부분, 또 성장시키고 훈련시키는 부분이 있고요. 현질할 수 있는 현질전도 보여지고 있네요. 1월 24일날 정식 출시한다고 나온 만큼 얼마 남지 않았죠, 여러분들. 다양한 스킬이라든지 성장, 각각의 캐릭터 요런 모양까지도 어떤 식으로 구현해낼지 정식 오픈하면은 찍먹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소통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사전 이야기 관련된 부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